대통령이 먼저 손을 내밀었지만 여야의 시선은 달랐습니다. 협치일까요? 또 다른 대립일까요?
앞서 보신 것처럼 대통령이 먼저 손을 내밀면서 여야가 협치의 물꼬는 텄지만 인식의 차이도 드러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대표는 내란 세력 척결을 강조했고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는 더 센 특검법은 대통령이 거부해달라고 건의한 겁니다.
이재명대통령과 여야 대표가 첫 공식 회동에 나섰습니다. 밝은 표정으로 웃으며 사진을 찍고 자리에 앉았지만 대화의 온도차는 뚜렷했습니다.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는 먼저 정청래 민주당 대표의 과거 발언을 언급하며 뼈있는 농담을 건넸습니다. 내란 사과 없이는 악수하지 않겠다더니 오늘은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본론은 곧바로 날카로워졌습니다. 장 대표는 더 센 특검법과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를 거부해 달라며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를 정식으로 건의했습니다. 거부권은 야당 입법을 막기 위한 무기가 아니다라며 대통령에게 결단을 촉구한 겁니다. 이에 맞서 정청래 민주당 대표는 내란 세력 척결 의지를 다시 강조했습니다. 책임 있는 세력은 국민 앞에 사과하고 내란 동조에 협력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30분간 이어진 대통령과 장동혁 대표의 단독 면담에서는 정치보복 수사를 끊어야 한다는 공감대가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대통령 역시 정치의 사법화에 대한 우려를 전하며 양측이 원론적으로는 정치보복 중단 필요성의 뜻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이 오는 11일 본회의에서 특검법 처리를 예고한 상황에서 야당이 대통령 거부권까지 공개 건의하면서 여야 간 강대강 대치는 계속될 전망입니다. 첫 악수는 이루어졌지만 협치는 여전히 먼 길입니다. 대통령과 여야 대표의 만남, 진짜 변화의 시작일까요? 그 뒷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지금 화면을 두 번 클릭해주세요.